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이 프랑스로 기생충 메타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저는 콩산루트를 타겠습니다. 일단 그라드 라인은 파리랑 승점도시가 두 개 이상 들어가야 합니다. 연구는 산업부터 찍어줍시다. 중점을 찍다 보면 다시 내전이 나는 중점이 있는데 북부 쪽에 작게나무로 그쪽에 병력을 배치하시면 됩니다.
Nice.
족밥 크크. 머렌 협정 이벤트 다 떴고 예로부터 체코는 버리는 거라 했습니다. 체코 이 세상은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존말. 벌써 독일이 선전포고를 때리는군요. 설마 항복하나? 는 어림도 없지 쿠크루 삥뽕. 이제 이 년 동안 뻐긴 다음 중형 전차를 뽑고 조져버리면 됩니다. 드디어 기갑사단이 나왔습니다.
Nice.
아 크크 성능 확실하구만. 어?
油がないんだ。
미친 왜 밀려? 아 씨발 씨발 졸랑스 안에.